여기는 하늘 문화센터 영종도에 있는 거기에 문화복지센터와 이 하늘문화센터 수영장도 있는 이 안에 시설공단에서 이렇게 어, 보증금 없이 어, 직영으로 좀 STN 커피 가맹점 들어와 있어요. 저도 좀 이거를 가맹점을 할까. 대신에 이제 카페만이 커피만이 아니라 어, 밀키트도 어, 이렇게 혼합해서 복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휴게공간도 이렇게 있어서 이런 시설공단 이런 데다가 부담 없이 보증금도 없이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아, 이제 나갈 때 권리금은 못 받아요. <laughs> 인천시설공단에서 이렇게 여기는 영종도 어, 인천 중구 여기 운서동입니다. 운서동. 영종도 안에 여기 저기 신도로 가는 다리도 그랬죠? 예. 여기 운서동에서 신도로 가는 다리를 이렇게 놔요. 저 다리를 건너서 신도에서 또 이제 신도에서 저기로 강화도로 이제 또 다리를 놔요. 그럼 강화도에서 인천공항까지 그냥 쫙 그냥 또 지금 송도에서 인천대교로 또 영종에서 어, 청라까지 또 연육교 지금 어, 건설하고 있잖아요. 내년에 착 준공되잖아요. 그러면 송도에서 청라까지 논스톱, 송도에서 강화도까지 논스톱이 되는 겁니다.
아, 뜨거라.
그러면 인천공항 여기 영종도가 얼마나 발전하겠어요, 그렇죠? 천혜의 자연환경에다가 최고의 어, 수도권 관광지가 해양관광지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여기 미래미 십 년 동안 키웠어요. 네네네네. 안녕.